엘립소미터 장비는 파장별로 매우 다양한 옵션이 존재합니다. UV부터 near IR 범위를 다룰 수 있는 대표적인 장비로는 BASE, M2000, RC2가 있습니다. 이들은 넓은 스펙트럼 coverage와 뛰어난 데이터 수집 능력을 자랑하며 연구 및 산업에서 모두 사용됩니다. 이러한 장비는 반도체 공정에서부터 복잡한 소재 분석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그 효용성을 발휘합니다. 특히 RC2는 넓은 범위의 데이터를 신속하게 수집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며 고속의 대량 샘플 측정에 적합합니다. 한편 visible 영역만 다루는 경우라면 알파 SE, 세타 SE, ISE와 같은 컴팩트한 장비들이 적합합니다. 이 장비들은 크기가 작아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실험 목적과 사용 환경에 따라 특화된 기능을 제공합니다. 알파 SE는 가벼운 설계로 이동이 용이하고 각도 조절과 투과도 측정이 가능하지만 큰 샘플이나 매핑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세타 SE는 300mm 웨이퍼와 같은 대형 샘플을 측정할 수 있고 매핑도 지원하여 산업 현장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ISE는 실시간 데이터를 요구하는 실험에 적합하며 챔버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IR 영역에서는 IR base와 같은 장비가 사용됩니다. 이 장비는 분자 구조 분석이나 열 관련 특성을 연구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190나노미터 이하의 영역을 측정해야 하는 경우에는 VOV base가 필수적입니다. 이 장비는 공기 중 산소와의 반응을 피하기 위해 질소 분위기에서 작동하며 신뢰도 높은 결과를 제공합니다. 박막 분석, 광학 코팅 연구, 반도체 및 전자재료 연구 등에서 VOV base의 중요성은 매우 큽니다. 최근에는 연구용으로 개발된 테라헤르츠 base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더욱 넓은 파장 범위를 다룰 수 있는 선택지가 늘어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장비 중에서 적합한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측정하려는 시료의 굴절률과 파장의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물질은 특정 파장에서 고유한 반응을 보이며 이를 정확히 포착할 수 있는 장비를 선택해야 데이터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박막의 두께를 나노미터 단위로 분석하거나 특정 파장에서의 광학적 변화를 측정하려면 이러한 특성을 염두에 두고 장비를 선택해야 합니다. 엘립소미터 장비를 파장별로 분석해보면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빨간색과 연두색 영역으로 나뉩니다. 빨간색은 monochromator 기반 장비를, 연두색은 CCD 기반 장비를 나타냅니다. 두 기술은 작동 원리에서부터 큰 차이가 있으며 각기 다른 강점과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Monochromator는 단일 파장을 선택적으로 측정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빛은 슬릿과 회절 격자를 통과하면서 분산되고 특정 파장만 선택되어 데이터로 기록됩니다. 이러한 방식은 정밀도가 매우 높아 연구 환경에서 복잡한 데이터를 분석하는 데 유리합니다. 특히 매우 좁은 스펙트럼 영역을 다뤄야 할 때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예를 들어 박막 소재의 정확한 굴절률을 측정하거나 광학 코팅의 특성을 평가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하지만 monochromator는 한 번에 한 파장만 측정하기 때문에 측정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포인트를 측정하는 데 30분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어 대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 환경에서는 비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은 실시간 데이터 수집이나 산업 공정의 속도를 요구하는 응용에는 부적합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시간이 충분하거나 세밀한 데이터가 필요한 환경에서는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CCD는 여러 파장을 동시에 측정할 수 있는 detector 배열을 사용합니다. 빛은 회절 격자를 통해 분산되고 각 파장은 detector의 다른 부분에 투사되어 빠르게 감지됩니다. 이로 인해 빠른 측정 속도와 효율적인 데이터 수집이 가능하며 특히 매핑과 같이 샘플의 특성을 시각적으로 분석해야 하는 경우에 유리합니다. 이러한 특징은 roll-to-roll 공정과 같은 대량 생산 환경에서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CCD 기반 장비는 시간 단축과 데이터 처리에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지만 몇 가지 한계점도 존재합니다. 첫째, CCD detector 간의 거리로 인해 일부 데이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거리는 보통 1나노미터 정도로 데이터의 신뢰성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둘째, 단일 파장을 선택적으로 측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매우 세밀한 데이터 분석이 필요한 환경에서는 monochromator만큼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CCD의 빠른 속도와 효율성은 이러한 한계를 충분히 상쇄합니다. 장비를 선택할 때에는 데이터 요구사항과 시간 제약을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UV부터 near IR까지 범위에서 빠르고 광범위한 데이터를 수집하려면 RC2나 M2000이 적합합니다. 이들 장비는 대량의 데이터를 짧은 시간 안에 처리할 수 있어 산업 환경에서도 널리 사용됩니다. 반면 visible 영역만 다룬다면 알파 SE, 세타 SE, ISE와 같은 장비가 적합합니다. 알파 SE는 컴팩트하고 가벼운 설계로 각도 조절과 투과도 측정이 가능하지만 큰 시료나 매핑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세타 SE는 각도 조절 기능은 없지만 300mm 웨이퍼와 같은 큰 시료를 측정할 수 있으며 매핑도 지원합니다. ISE는 chamber에 customizing하여 부착할 수 있고 실시간 데이터 수집이 가능합니다. 만약 monochromator와 CCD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CCD가 없는 파장 구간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거나 시간이 충분한 경우에는 monochromator를 사용하는 것이 적합할 것입니다. 하지만 속도와 효율성이 중요한 경우에는 CCD 기반 장비를 선택하는 것이 더 나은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CCD는 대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수집하면서도 매핑과 같은 고급 분석을 지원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monochromator와 CCD 기반 장비의 차이를 이해하셨을 겁니다. 두 기술은 각각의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여러분의 목적과 상황에 맞는 선택이 중요합니다. 측정하려는 시료와 데이터 요구사항을 잘 파악하고 이를 충족할 수 있는 장비를 선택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의 시간을 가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